미국 상인들은 중국에서 아편 장사로 얻은 막대한 이익을 미국으로 송금했고 이 자금들은 미국 근대화 시설에 그대로 투자되었습니다. 중국의 대응을 한번 살펴볼까요? 함풍제 말기에 이 차 아편전쟁이 진행되었고 식민지화는 더욱 가속되었으며 중국 백성들은 도탄에 빠지게 됩니다. 이 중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서방 외교관들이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에 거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전통 종번 관계에 의해서는 천조가 사는 베이징에는 외국 사람은 특정한 이유 외에 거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설사 조공무역을 온 외국 사신들도 일정 기간 거주한다면 반드시 베이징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영국 등 외교관들이 베이징에 상주하면서 노골적으로 중국 관리를 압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시기에 중국 조정도 대외 접촉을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할 필요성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천팔백육십팔 년에 미국의 주 베이징 공사를 지냈던 앤슨 벌링게임을 흠차 대신에 임명해서 미국 등 유럽에 파견할 생각을 하였습니다. 앤슨 벌링게임은 미국의 정치가로 베이징에 주재하면서 우호적인 자세로 중국 관리들에게 호감을 얻었던 인물입니다. 앤슨 벌링게임은 여러 명의 중국의 젊은이들을 이끌고 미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해 칠월 십팔일 미국 맨하튼의 한 이탈리아 식당에서 미국 언론 매체를 상대로 그 유명한 LetHerAlone이라는 장문의 강연을 하게 됩니다. 벌링게임은 뉴욕에 머무르는 동안 미국 정부와 중국 유학생 노동자들의 입국에 관한 여러 가지 사항을 협의하고 문서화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최초로 십 세에서 십오 세에 달하는 어린아이들을 미국에 보내 신식 교육을 받게 하죠. 그리고 삼 년 뒤에 백이십여 명의 어린아이들이 예일 대학의 전신인 예일 학원에 와서 미국 근대화를 배우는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때 공부를 시작했던 양돈원, 당소이, 첨천우 등은 훗날 중국 근대 외교 공학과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미국에서 배웠던 지식을 중국 근대화에 접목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